완전 작은 맵. 천통님 반갑습니다. 이탈리아 부문 오겠죠. <laughs> 오겠죠. 일단 스웨덴 부문 온 것 같아. 스웨덴 엄청 밀어주기도 하고 지금 뭐 나쁘지도 않아요. 스웨덴 부문 이미 왔어. 이탈리아 부문 뭐 이제 공중만 보면 이제 그리펜이 나오면서 이제 조금 할만해졌어요. 그리펜이 나오면서 조금 할만해졌어. 자, 아군하고 한따까리 하면 그때 보고 눈치 보고 들어가면 돼요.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해도 애매하다 싶으면 빼서 다시 공항으로 빠져도 돼요. 공항으로 빠졌다가 턴에서 공항 위로 지나가서 다시 좌회전해서 들어가면 돼요. 프로끼는 항상 말하지만 고도가 높아야 돼. 무조건. 고도가 높아야 돼. 아군을 죽여버렸네. 자, 익룡님도 반갑습니다. 아, 희나님 반갑고요. 자, 그리고 천통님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멀스탱한데 오네. <clears throat> 희나님 그 오른쪽에 들어갈 거야. 좋지 않은데. 그러니까 지금 싸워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거든요. 왼쪽으로 빠집시다. 왼쪽으로 빠져서 좀 돌아서, 상대방도 그러고 있거든요. 좀 빠져서 돌아서 다시 공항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그러니까 공항 위로 올라가면서 고도를 다시 먹고요. 그래서 다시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이거 이제는 거리가 좀 있으니까 뭐 한 10도 상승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엔진 열 관리 하시고요. VB100 저 프랑스 뭐 아니었나? 프랑스 이제 얄궂은 기체인데 저걸 타고 따라오네. 저걸 타고 따라온다. 혼자 오면 저거 좀 노릴 수는 있는데.
마이크 안 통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양배구님 어서오세요. 시험 끝난 거야.
아하, 뭐 갑니다.
예.
보니까 프로켓 하시는구만.
요거 한 판만 타고 이제 올라갈 거예요. 하루에 한 판씩은 타거든요.
<laughs>
<laughs> 이제 요 다음에 9.3 아니면 9.7 정도 달라고.
아, 뽑기로 제트기 하나 뽑았다.
맞출 수 있으면 오세요. 같이 합시다.
내가 9점대가 없구만.
그러니까 가능한 BR이 어떻게 되는데요?
이 10.0, 11.3, 11.
그러면 10.0 갑시다. 10.0. 10.0, 그 다음에 10.3, 11요. 알았습니다. 예. 단판에 10.0으로 같이 합시다. 저한테 긴말 하나 보내놓으세요. 게임 안에서. 바로 초대할게요.
예?
제 아이디 아시죠? WOLF9KR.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는 희나님, 이제 쭉 내려가서 부맨 좀 하면 됩니다. 다 우리보다 고도 낮은 애들이니까. 또 높은 애는 왼쪽엔 멀스탱 한 대 있네. 저거는 제가 한번 체크해보죠. 빠지나? 머리 드는 거니, 너? 대가리 상실하는 것 같으니라고. 그러니까 네가 죽는 거야. 대가리 박아. 자, 날개가 너무 터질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접었다 합시다. <clears throat> 예. 이게 반항을 했네. 그러면 죽어야지. 아, 옛날에 이렇게 타닥 하면 죽였는데 이게 리드감이 옛날하고 달랐어. 야, 이거 맞아야 되는데. 아, 맞긴 맞았네. 맞긴 맞았는데 명중만 했네. 저 공항 근처니까 또, 아, 저 공항이 이렇게 가까우니까요. 조심하세요. 하다 보면 모르게 막 쏠릴 수 있거든요. 공항 쪽. 로켓볼브. 이제 빠져야 되겠는데. 에너지를 많이 써버렸어. 빠져. 희나임 살아있어요. 죽었어. 죽었어. 빠집시다. 나도 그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오락내락 했는데 결국은 1킬 먹었어요. 1킬. 쉽지 않다.
포케하고는 한 따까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포케가 선회가 안 좋으니까요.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오나? 조금 식혔다가. 가자. 안 되나? 이게 리드가 가까운지 뭔지는 모르겠어. 저 공항 쪽으로 빠지네. 가면 죽긴 하는데 얘 자꾸 마무리합시다. 언제까지 살아서 뭐 하겠어. 108. 오케이. 너 아까 우리 쫓아오다가 우리 기분 나쁘게 한 놈이다. 이러. 저놈 죽여버립시다. 자, 저 엔진 터집니다. 근데 어차피 죽을 거 뭐 엔진 아껴서 뭐 하겠어. 가자. 터져 엔진. 갈래 그냥. <laughs> 아, 장기사.